아니야.
나 머리 보고 감상평 남겨도 돼?
응.
<laughs> 그 삼색 고양이 있잖아. <laughs> 완전 그거 같은데. 그건데 완전.
아, 어쩔 수 없지.
여기 초록색이랑 너랑 너무 여기랑 어울려. 내 것도. 이 치마도. 오늘 처음 입은 거야. 대신 빨간 걸 찍었어야 되는데.
뭔가 너랑 어울려. 코나 24시간.
그니까.
응,
난 그래서 그 가끔 관찰 예능이 부러워. 이런 순간을 잡을 수 있는.
맞아. 계속
이렇게 보니까 예쁜데?
제가 이제 오늘 이제 그 걔네들 공사가
그래서 얘기를 해봐. <laughs> 어머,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선물이야.
무슨 선물일까?
원래 회사 전에 주려고 했었는데, 응.
회사에서 쓰는 거야?
아, 쓰는 것까지는 아닌데, 그냥 너의 어떤 기분을 컨트롤해줄.
끼심이? 근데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왜? 아니, 그냥 부드러운, 말랑말랑한.
끼즈 하래.
스퀴즈하스.
야호! 무서워!
왜?
좀 무서워, 근데.
이렇게 하면서 그거 스트레스 해소하는 그건데.
맞아, 뭔지는 알아. 근데 약간 그 무서움과 약간 그 쾌감이 섞여 있어.
응, 응. 왜 무서워?
약간 싫은데?
어, 생각보다 무겁다.
어머, 깜짝이야. 아우, 야, <laughs> 참새야. 와. 그 참새 사이즈. 그러니까 약간 그런 기분이야, 솔직히.
어,
참새를 이렇게 누르고 있는 것 같아. 좀 무서워.
아, 진짜?
공이지. 얘는 솜 인형이야.
응, 응, 응.
솜 인형을 누를 뿐이야.
그치, 그치.
탱탱하네.
아니,
보고 싶어. 지금 봐도 돼?
어, 어, 그래. 내가 뭐라 썼더라?
Get lucky. 나에게 필요한 말이다, 요즘. 어? 근데 맞아. 나 손목 받침대 요즘 찾고 있어.
어, 오.
이걸 밑에 깔면 <laughs>
아, 그래, 그래, 그래.
괜찮은데?
아, 원래 그, 내가 예전에 손목 받침 때 선물해주기로 했었잖아. 근데 그거 찾고 있었거든?
맞아.
없더라.
나 너였구나.
응,
안 그래, 진짜 엊그제 갑자기 이거 패드를 찾으면서 나 분명 이거 첫 입사할 때 누가 사준다 했었는데 누구였지?
응, 응, 응.
라고 하면서 찾고 있었거든?
예.
너였구나.
요새는 그거 안 파나 봐.
혹시나 스트레스 받는다니 거의 매일 받을 것 같은데. 어머, 어떡해. 너무 sweet하다, 진짜. 섬세해. 나의 새 출발 응원해줘. 나 너무 달라가지고 같은 사람이라고. 좋네? 생각을 못했어.
이게 찢지는 말고 <laughs> 오래 잘 써주길.
얘가 근데 터지는 날이 올 것 같아. <laughs> 그때 사진 찍어 보내줄게. 드디어 얘가
그래, 그래.
제 역할을 다 했어.
어, 그렇긴 한데,
쓰는 게 좋은 건데. 아, 나 진짜. 아, 왕.
잘 쓰렴.
정말 너의 이런 스몰 들어오기 보낼 거야. <laughs> 자막 쓰는 중.
아, 역시 조만간 자르구만.
내 치마도 자랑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해가 뜨니까 좋은데? 나 사실 오늘이 아니고 요즘에 머리를 잘라서 그래서 약간 디자인 컷을 내가 드디어 했어.
뭐 자른 거야?
그래서 이게 스트레이트로 펴야지 예쁜 머리인데 그거야. 약간 semi tassel cut. 여기 한 번 자르고 한 번 자르고 3단에 그게 있어. 여기 있고. 한 거야, 자른 거야.
음,
사실 전에도 좀 층이 많았어가지고.
했어, 이거. 맞아.
근데 좀 되게 멋있게 잘랐는데 조만간 또 만나자. 내가 완벽하게 보여줄게.
머리 펴가지고.
그때 왜냐면 그게 조금 시크한 게 어울리는데 오늘 좀 시크한 룩이 아니어가지고.
아, 생머리에 이렇게, 이렇게. 맞아, 맞아.
근데 진짜 웃긴 게 내가 초딩 때부터 웨이브만을 고집했거든? 나 진짜 미취학 아동일 때부터 파마를 하고 다녔는데 내 생에 매직기를 사는 날이 오다니.
맞아. 음, 처음인 거야, 그러면? 피고 다니는 게? 어,
나는 늘 웨이브를 좋아했어. 늘 파마를 하고 다녔어. 그러다가 염색하면서 파마를 못하기 이렇게 시작한 거.
항상 우리 머리를, 음,
<laughs> 머리 개털이라? 파마를 하면 진짜 머리가 없어질 거였어.
음,
그래서 못하고 다니다가
음. 나 항상 웨이버 있는 머리가,
나 맞아. 그리고 풀어도 그냥 이렇게 자연스러운 생머리지 이렇게 매직으로 편 적은 없잖아.
음, 다음에 한번 보겠어.
진짜. 조만간 또 안 와?
뭐, 오겠지.
전시 한번 보러 와. 내가 보여.
Love and peace.
입니다. 음료 세 가지 다 전부 다 얼음 없는 아이스로만 준비 도와드리고 있고요. 메뉴판 밑으로 내리
음.
실례하겠습니다. 네, 먼저 소르베가 되겠고요. 잘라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망고는 따로 저으실 필요 없이 5입 정도 안팎으로 나눠서 드시는 걸 권장하고 있는데요. 드실 때마다 맛이 조금씩 변할 거예요. 느껴보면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
다 드신 후에는
이게 왜 마시면서 바뀐다는 거야?
사실 안 되고 있어.
들리는 척. 음. 음. 음.
근데 생각보다
어, 아직.
안 나온다.
아, 너무 귀여워. 진짜 자두 같아. 편하게 해도 돼. 어, 이거 그건데? 빙산 갈가먹기. 오. 근데 예쁜데? 무슨 약간 꽃 열매 같아. 진짜. 약간 큰 블루베리 같다. 귀여워, 파져서. 귀엽지 않아? 그치? 큰 블루베리.
음.
종이 달려있네. 아, 그게? 저녁 되나?
아, 그러지 않... 등이 들어있어. 호황, 호황. 좋은데? 예쁜데? 새로 없었는데 생겼어. 예쁘다. 진짜 종로 바이브다. 여기 하늘은 조금 맑아 보여서. <laughs> 예쁘네. 바닥이 날려요. 나 마제소바. 그 나, 어, 아지타마고. 해줘. 맞아. <laughs> 생맥주. 생맥주. 이걸 또 먹으러 왔어요.
아, 이 계란이 너무 귀엽다.
맛있게 먹는 순서는 전에 찍었으니까 그냥 먹어야겠다. 난 여기 좋은 것 중 하나가 이 김이 되게 조미김 없이 완전 생김? 마른 뭐랄까? 그런 김이라서 이거랑 너무 잘 어울려. 입에 되게 달라붙는 김이잖아. 근데 그래서 어울려. 여기 딱 이 전체적인 궁합이 진짜 너무 다 어울리는 것끼리 해놔가지고 장난이 아니야. 한 입 먹어야겠다. 너무 배고프다. 한 입을 먹어야겠다. 제발 식초 꼭 먹었으면 좋겠어. 처음 먹는 사람의 반응. 누르면 나오거든? 하고 눌러. 아, 조금 더. <laughs> 좀. 괜찮아. 진짜. 잘 섞어서.
내가 이전에도 언니한테 한번 되어가지고.
아, 진짜. 아니야, 제발. 제발. 어때, 어땡? 괜찮지? 아? 아니야, 솔직히. <laughs> 아, 별로야? 별로는 아닌데.
아, 그냥 그래. 안 할 거야? 아, 진짜? 아, 진짜?
아니, 너무 많이 넣으면
식초의 에피소드를 <laughs> 에피소드 하나 풀자면 내가 영국에서 있으면서 식성 바뀐 것 중에 하나가 거기 피시앤칩에 무조건 salt and vinegar를 넣거든? 근데 거기서 vinegar 준다고 해서 내가 감자튀김에 식초? 너무 싫잖아.
어.
그래서 옛날에는 무조건 vinegar 빼고 솔트만 달라 그랬다? No. 나중에 완전 vinegar 다 팍팍. 근데 왜냐면 이것도 약간 일본식 식초고 한국 식초도 한국식 식초잖아? 근데 영국식 식초가 또 달라. 거기 되게 색깔도 되게 진하고 영국의 피쉬앤칩스의 chips가 되게 약간 chunky한 칩이거든. 그 French fries가 아니고 두꺼워 약간. 그래서 먹다 보면 퍽퍽하단 말이지. 식초를 무조건 넣어야 돼. 한번 가세요.
새콤한 감자.
근데 그러니까 새콤한 맛이 아니야. 약간 그러니까 식초가 신맛이 아니고 그러니까 되게 맛이 진하다고 했잖아. 색깔도 이렇게 연한 게 아니고 되게 약간 갈색 같은 톤이거든.
음.
아, 뭐라고 설명하냐. 너무 맛있어. 식초 무조건. 아, 말하니까 먹고 싶네. 되게 맛있어. 너무 또 무의미한 얘기 또 하는 건데 우리가 함께 런던을 가는 날 말만 해. 원하는 걸 다 짜줄게. 어떤 무드에 어떤 톤에 어떤 음식에 먹고 싶어. 내가 리스트 뽑아서 야 여기 아니 여기 알잖아.
너무 멋있어.
나 정말 다 해줄 수 있어. 다 해줄 수 있어. 다 해줄 수 있어.
나만 준비하면 되는 거야.
아, 뭐.
아, 근데 이거를 먹다 보면은 이게 생각이 안 난다.
그치? 약간 계속 먹으면 살짝 물려.
음.
물릴만 할 때 식초를 넣어주고 물릴만 할 때 사실 고추기름 넣거든. 아브라에 넣는 건데 난 고추기름도 맛있어. 그래서 나는 세 단계로 먹어. 보여줄게. 뭐냐, 고추기름. 이거는 더 기름기가 있긴 한데 대신 매콤한 맛이 있어. 꼭 먹어야 돼.
그건 너무
모양. 모양.
술 마시다가 연락 끊는 거 싫어요.
감사합니다.
너 안
뭐야. 많이 주는데? <laughs> 밥을 너무 많이 주는데. 왕.
그리고 저 얌전하게 진짜 잘 가거든요.
너 다 먹은 거니? 아니. 할 수 있어. <laughs> 할 수 있어.
또 안에 커피도 먹다.
오, 야, 근데 비주얼은 너무 맛있겠다.
근데 너가 더 원두 막 이런 거 타잖아.
문 닫았네요. 시간이 늦었네요. 저기 저 애들이 잡상 친구들이야. 저 지붕 위에 이렇게 있는 쟤들 있잖아. 쟤들이 이름이 잡상이거든. 그래서 저 개수에 따라서 이 건물의 중요도가 있어.
제일 중요한 건가?
그리고 지금 수호신, 이 들어오는 잡기들을 막아주는 애들. 우리 잡상 친구들. 이게 좋다? 광화문에서 보는 게 좋은 게 이 정말 우리 궁과 이 현대적 건물의 조화가 시간 타임 슬립하는 그런 느낌 있잖아.
어, 진짜.
너무 좋아. 그래서 너무 좋아. 와, 여기서 노을을 보다니 너무 좋군요. 저기 바로 앞에 이 나무 가지 저 실루엣이 너무 이쁘지 않아? 미쳤는데? 너무 좋은. 해! 해! 두근두근.
이게 너무 예뻐.
가까이 보니 더 이쁜데? 아니구나, 유리에 있는 거지? 뭔가 엄청 그 얇은, 그치, 모시?
망,
뭐 그런 거에 수놓아진 기분이야. 근데 아니네. 아닌가? 맞나?
아, 그러네.
이렇게 한국이 아름답습니다. 근데 참 예쁘고. 왜 이렇게 보니까 진짜 예쁘다. 너무 좋은데? 진짜 우리가 사랑하는 궁. 저기, 아, 이게 고궁 그게 이게 있는 거였구나. 왜냐면 저 돌담, 경복궁 돌담길 쪽으로 가면 이 등 아니란 말이지?
어,
나는 바뀐 건가라고 생각했더니 그런 거 같아.
그러네. 아, 저거는 그냥
뭐가?
저거.
이게 봐봐, 이렇게 옛 것과 초현대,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맛있는 맛집. 오늘의 결론은 나는 전생에 왕이었다. 동궁전이 나의 집이었다.
이랬을 때, 아, 그냥 다 잊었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